안녕하세요. 신프로낚시 신프로입니다. 네, 오늘은 문어낚시 나왔습니다. 제가 설레는 마음으로 도착한 이곳은 통영의 풍화리입니다. 많은 분들께서 이미 아시겠지만 이곳 풍화리에는 선외기 대여업체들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. 그 이유는 오비도랑 곤리도 위쪽, 이쪽 안쪽 부근 해상의 영업구역으로는 선박 면허가 없어도 운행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. 단 선외기 업체 관리감독 하에 운행 가능하기 때문에 레저업체 선장님의 지시를 잘 따라서 안전하게 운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수연레저 통해서 선외기 타고 나가보겠습니다. 네, 이제 일출 시간 기준 출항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하지만 오는 날이 장날이라고 오늘 오전부터 비가 계속 좀 잡혀 있습니다. 거기다가 좋지 않은 물새까지 오늘 저를 좀 많이 괴롭힐 것 같은데요. 그래도 열심히 한번 흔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한 5시 40분 정도 출항을 했는데 정조 시간이 6시 30분 정도 됩니다. 그 전에 이제 날물 포인트에서 봐야 되는데 그 중에서 그나마 물이 가장 잘 가는 마당녀 쪽으로 네, 첫 포인트 선정해서 들어왔고 방금 첫 번째 캐스팅을 했습니다. 이쪽에서 문어 손맛 볼 수 있도록 열심히 한번 흔들어 보겠습니다.
뭐야, 놓자마자 나왔어?
네, 오래 기다렸습니다. 드디어 첫수 낚시 시작한 지 한 1시간 반 정도 지났는데요. 물이 살짝 이제 섰다가 다시 이제 흘러가기 시작하는 시점이었습니다. 그때 곤리도 쪽으로 포인트를 이동을 해서 약간 좀 잔씨알이긴 하지만 문어 잡아냈습니다. 제가 이렇게 포인트를 선정을 해서 문어를 이렇게 찾아서 잡아낸다는 게 정말 의미 있는 것 같습니다. 너무 재밌는데요. 계속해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히트!
오! 그 정도는 얼마야?
네, 곤리도 안쪽 홈통 들어와서 그래도 두 번째 문어긴 하지만 씨알 준수한 문어 한 마리 올렸습니다. 문어를 올렸는데 저한테 물을 쏘는 바람에 제 얼굴이 다 젖었고요. 근데 중요한 게 <laughs> 마이크에도, 착용하고 있는 마이크에도 같이 물을 싸서 마이크가 지금 전원이 안 들어옵니다. 고장이 난 것 같은데 <laughs> 어쩔 수 없이 오늘 영상의 대부분은 마이크 없이 지금부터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소리 음질이 약간 떨어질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
앞에서 있어서 그런가?
그건 아닐 건데.
저 낚시 바늘.
네, 같은 포인트 계속해서 흘리다가 다시 한번 한 마리 히트했습니다. 물론 씨알이 잘긴 하지만 아까 그 녀석이 제 마이크를 뺏어간 슬픔, 다른 녀석들로 계속 손맛 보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비도 오고 물이 아예 안 가는 포인트인 것 같아서 물이 좀 가는 쪽으로 포인트를 옮겨왔는데 정말 오랜만에 묵직한 묵직한 챔질 했습니다. 올렸는데 한 600, 700g 이상 나오는 문어인 것 같은데요. 정말 아쉽게도 녹화 버튼이 눌러져 있지 않았습니다. 지난 여수 문어 출조에 이어서 다시 한번 이렇게 녹화 버튼을 <laughs> 누르지 않는 실수를 했는데 하필 녹화 버튼을 누르지 않았을 때 이렇게 큰 문어가 나왔습니다. 제가 이렇게 릴링을 하는 도중에 위험을 좀 감수하고 그래도 녹화 버튼을 눌러서 다행히 랜딩하는 영상 끝자락은 여러분께 보여드릴 수 있게 되었는데요. 다시 한번 큰 문어 잡아서 여러분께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장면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. 네, 지금 빗속에서 저희 수중전 하고 있는데요. 지금 천둥번개도 치고 날씨가 많이 안 좋습니다. 지금 아마 조기 철수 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아쉬운 마음을 뒤로 하고 조기 철수를 해야 될 때는 안전을 위해서 미련 없이 조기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날씨가 너무 안 좋아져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천둥번개도 치고 해서 조기 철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입항해서 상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항 도착과 동시에 엄청난 비바람이 쏟아지고 있습니다. 네, 갑작스런 기상 악화로 안전을 위해서 잠시 입항했다가 날씨가 좋아지기를 좀 기다린 후에 다시 출항했습니다. 하지만 비는 계속 예보에 좀 있었기 때문에 방수에 취약한 촬영 장비들을 차에 좀 두고 오후 낚시를 나갔기 때문에 아쉽지만 오후 낚시는 영상에 담을 수 없었습니다. 하지만 오후에 활성도가 좀 좋아진 모습을 보이면서 제 개인 조과는 총 14수로 마무리했습니다. 이렇게 좋지 않은 여건 속에서도 좋은 조과를 낼 수 있었던 걸 보면 풍화리 문어낚시 조과가 점차 좀 살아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오늘도 친구와 함께 소중한 추억, 행복한 추억 안고 무사히 철수했습니다. 더 좋은 다음 영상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항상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